너만 되면 완성인데 왜 안 되는 거야? 어? 누가 그렇게 빼딱하게 살라 그랬어? 뭔가 빼딱한데 이상한데? 굉장히 고난이도가 예상이 돼요. 이동식 철제 트롤리. 그 머리를 하는 그 드라이기, 뭐 에어랩, 고데기 너무 지저분해서 했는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에요. 하기 싫어요. 이렇게 트롤리 세트가 이렇게 들어있네요. 길이가 달라. 그러면은 제가 그 저번에 조립하면서 느낀 건데, 요거 길이를 길이끼리 똑같은 길이끼리 이렇게 해 놓으면 좀 편해요. 이거는 설명서인가 봐요. 아, 정말 하기 싫다. 이가 뭘까나? 배 바구니? 뭐가 제일 크니? 아, 오케이. 또 해보자구! 자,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데? 아, 다시 풀어야 돼. 아, 엄마. <laughs> 뭔가 너무 애가 빼딱하지 않아요? 왜 이렇게 빼딱하니 애가? 어? 누가 그렇게 빼딱하게 살라 그랬어? 뭔가 빼딱한데 이상한데? 이게 왜 이렇지? 아, 이렇게 하면 되구나. 왜 안 들어가나? 새끼!
여기 마지막인데 너만 되면 완성인데 왜 안 되는 거야? 들어가! 아! 이게 어쩐지 잘 된다 그랬어! 나쁜 아이구나 너! 아, 다시 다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좀 더 커 보이기도 하고. <laughs> 엄마. 사지 마세요. 그렇구나. 라고 해서 미안해. 내가 멍청했어. 혹시 밑에도 잘못된 게 아닐까 의심이 된다, 이쯤 되면. 어머, 너무 잘 된 거 같냐? 나 못된 아이라고 해서 미안해. 사지 마세요. 어쨌든 사지 마세요. 아, 이건가? 그래도 한탕했다. 완성! 유후! 이제 여기에 헤어드라이기랑 고데기랑 뚱뚱뚱 넣을 거예요.